안녕하세요. 자, 여기에 버섯이 지금 많이 나 있는데요. 자, 어떤 버섯일까요? 방사선 홈선과 약간 회갈색. 자, 이것만 봐서 우산광대 버섯으로 보이는데요. 이와 유사한 큰 우산광대 버섯이 또 있어요. 자, 이게 큰 우산광대 버섯인지 주변에 좀 났는데요. 이 지금 잔디밭인데 여기도 여러 개가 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나 있는데, 자, 크기에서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. 이런 모양입니다. 이거는 우산광대 버섯으로 보입니다. 자, 우산광대 버섯으로 보이고요. 이게 보통 광대버섯과 광대버섯 속의 버섯이고요. 여름에서 가을에 숲속의 땅, 이게 잎갈나무나 뭐 소나무, 사시나무, 그 다음에 신갈나무 등 외생균근을 형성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갓 색깔 뭐 쥐회색이고 회갈색, 뭐 회청색 등으로 이렇게 띄고 중앙부가 굉장히 진하죠. 자, 이거는 이제 또 외피막 자루 모양입니다. 그리고 그 안쪽 그 흰색이죠. 주름은 흰색이고 자루 역시 흰색입니다. 자, 그리고 대는 속이 비어 있어요. 좀 대는 육질이고요. 인편이 좀 있고, 요 모양과 그리고 핀 모양, 요 모양을 보니까 이거는 우산광대 버섯이 확실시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턱받이가 없는 특징이 있죠. 요런 형태. 자, 이건 또 식용버섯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. 식용버섯으로 분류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건 생식을 하거나 많이 먹으면 위장장애를 일으키는 버섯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한 이거는 유사 독버섯이 사실 많아요. 그래서 이거는 거의 식용하지 않습니다. 그 특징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, 자, 지금 자루 외피막 모양이죠. 그 다음에 대는 흰색이고, 그리고 자, 위로 갈수록 확실히 좁아져 있죠. 가늘어져요. 그런 특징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. 턱받이도 없고요. 색은 백색 또는 이제 또 회백색도 있어요. 그 인편도 보이고, 그 다음에 가운데 진하고 갓 모양, 종 모양에서 평평형으로 변하는, 자, 모든 특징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거는 우산광대 버섯이 맞습니다. 자, 이 모습 갖고는 사실 이게 큰 우산광대인지 정확하게 구분이 안 갔는데, 자, 지금 그 어린 모습을 보니까 정확하게 우산광대 버섯이 맞는 것 같습니다.
자, 갓 색깔이 좀 다르죠. 네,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 형태로도 변하고 안에 주름살도 좀 더 약간 회색빛을 돋네요. 자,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산광대버섯이 사실 흔한데 잘 보이지 않다가 드디어 이렇게 또 다량으로 발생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. 크기는 좀 작은 편이에요. 굉장히 작죠. 그래서 큰 우산광대버섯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특징이 있는 버섯입니다. 감사합니다.